C의 질량 변화를 통해서 시료에 포함된 탄소의 질량을 알 수 있다라고 했는데 C의 씨오투를 흡수했으니까 탄소의 질량을 알 수가 있어요.
선생님, 그러면은 여기 잘 제대로 고치면 어떻게 고쳐야 돼요? 그럼 뭐의 질량을 알 수 있는 거예요? B를 통해서는요?
수소의 질량이요.
아, 그렇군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음, 그래서 화합물 X의 실험식을 이렇게 구한 걸 고르라고 했는데
네.
먼저 수소의 질량을 구해보면
네.
음, 에이치 투오의 질량 곱하기 에이치 투의 분자량분의 수소의 분자량 곱하기 이를 해줘서
네.